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토의를 통해서 본인이 속한 팀이 아닌 다른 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앞줄이 지금 같은 팀이고 뒷줄이 같은 팀이죠. 이때 O와 X가 반으로 나올 만한 문장을 각자 개인별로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둘둘로 나누는 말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거예요. 남자와 여자, 안경 쓰고 안 쓰고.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문장 발표해 주세요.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가 넘는다.
자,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가 나는 넘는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아래 옷, 아래 옷에 흰색이 들어갔다.
아래 밑에 쪽에 나는 흰색이 들어갔다. 하나, 둘, 셋. 나는 반팔을 입었다. 하나, 둘, 셋. 반팔을 입었다.
뒤에 앉은 애들은 백육십이 넘습니까?
하나, 둘, 셋. 아, 영 점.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정확히 들어주세요. 오엑스 영 점. 하나, 둘, 셋.
와, 씨.
자, 이 점. 뒤에 앉은 친구들이 입은 옷은 반바지다. 하나, 둘, 셋. 예, 영 점.
옷에 영어가
옷에 영어가 써있다. 네, 이 점. 마지막 문장입니다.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럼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육 점, 팔 점, 십 점, 십사 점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A팀 승리! 이 대형으로, 어, 골든벨 대형이잖아 이게. 네, 앉아주시면 되고. 준비 시작!
이미 시작했잖아. 어, 칠 번 문제요.
어, 틀린 말 아니에요. 오, 사, 삼, 이, 일, 스톱! 여섯 개, 다섯 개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여섯 개 뭐 나왔어요? 부인, 신부, 인인? 신인, 부인, 예, 부인, 그 다음에 부장, 부, 어, 부장 맞고, 부부, 오, 신부, 부인, 그 다음에 사장, 신사, 장인, 그 다음 장사, 신장, 사인. 자, 이제 점점 이상한 단어가 사인, 사인이라는데 사기, <laughs> 기인. 저 요셉이 우리 기인이라고 하죠. 자, 또 여섯 개, 육 점이죠. 또 다섯 개 나온 너 나왔죠.
성은
성은, 은인 맞네요. 그다음
성장.
성장, 성장. 그 또 하사? 하사도 맞는 건 신하, 사인, 사인, 자. 근데 또
사인 아니야? 사장이랑 장사.
장사, 사장, 장사 다 되죠?
사장이랑 장사.
다섯 개. 끝! 됐습니다. 십오 점, 열 개, 십 점, 열 점. <laughs> 고기 열 점 뭐예요? 여덟 점, 네, 삼 점. 자, 그래서 가장 많은 점수를 차지한 현이가 있는 모둠의 승리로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